오늘은 부자들의 성공 비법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가난의 가장 바닥부터 최상급의 위치까지 올라온 김승호 회장님의 돈의 속성에 나온 성공 비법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이 성공 비법 다섯 가지로 하루도 쉬지 않고 일하던 노동자 아버지 밑에서 태어나 겨우 굶지 않을 정도의 어린 시절을 보냈지만 지금은 미국 정부와 한국 정부에 일 년에 수백억의 세금을 내는 사람이 되었고 한인 기업 최초 글로벌 외식 그룹인 스노우폭스 그룹 회장 자리에 계시다가 팔천억 원에 매각하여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신 대단한 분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그의 성공 비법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돈은 인격체다. 돈이 사람처럼 사고와 감정과 의지를 지닌 인격체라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의아해합니다. 인격체라는 것은 스스로 존재하고 생각하고 개별적 실재를 가지는 것을 인격체라고 하기 때문입니다. 돈은 형제도 생각도 없고 그냥 사람들이 생각해 놓은 가치를 숫자로 보여지게 하는 것뿐인데 무슨 인격체냐고 생각할 테지만 돈은 어느 누구보다 더 정교하고 구체적인 인격체입니다. 돈을 인격체로 보면 돈을 보는 시각이 완전히 바뀌게 될 것입니다. 어떤 돈은 숨어서 평생을 지내기도 하고 자기들끼리 주로 가는 곳이 따로 있고 유행에 따라 모이고 흩어집니다. 자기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에게 붙어있기를 좋아하고 함부로 대하는 사람에겐 패가망신의 보복을 퍼붓기도 합니다. 작은 돈을 함부로 하는 사람에게선 큰 돈이 몰려서 떠나고 자신에게 합당한 대우를 하는 사람 곁에서는 이자와 같은 자식을 낳기도 합니다. 이처럼 돈은 인격체가 가진 품성을 그대로 갖고 있기에 함부로 대하는 사람에겐 돈이 다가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런 돈의 특성 때문에 김승호 회장님은 돈을 인격체로 대하고 결코 함부로 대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돈은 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돈은 감정을 가진 실체라서 사랑하되 지나치면 안 되고 품을 때 품더라도 가야 할 땐 보내줘야 하며 절대로 무시하거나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존중하고 감사해야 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돈은 항상 기회를 주고 다가오고 보호하려 합니다. 돈은 당신을 언제든 지켜보고 있습니다. 품 안에 돈을 기품 있는 곳에 사용하며 사랑하는 사람과 보호해야 할 가치가 있는 곳에 사용해야 합니다.
당신이 그렇게 한다면 돈은 더 많은 친구들을 옆에 불러들일 것입니다. 돈이 인격체라는 것을 알아차리고 받아들이는 순간부터 여러분의 평생 부자 인생길이 열릴 것입니다. 두 번째, 규칙적인 수입의 힘. 일정하게 들어오는 돈은 불규칙적으로 들어오는 돈보다 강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농사를 짓는데 필요한 강수량이 천 밀리미터라고 가정해 봅시다. 그런데 봄에 한번 오백 밀리미터 퍼붓고 가을에 한번 오백 밀리미터 퍼붓는다면 그 땅에서는 농사를 지을 수 없을 것입니다. 홍수 아니면 가뭄이기 때문입니다. 대신 하루 십 밀리미터씩이라도 매일 꾸준히 내리면 상당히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기업 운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캐시 플로우, 바로 현금 흐름입니다. 현금 유입과 유출을 통틀어 현금 흐름이라고 하는데 기업의 현금 흐름이 좋지 않으면 부도가 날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현금 흐름이 일정하게 유지돼야 경제적으로 삶이 윤택해집니다. 비정규적인 수입은 한 번에 몰려온 돈이라 실체 가치보다 더 커 보이는 착각을 일으키기 쉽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많은 돈을 벌게 된 줄 알고 사치하고 함부로 사용하게 돼 결국 돈을 모으지 못하는 것이지요. 따라서 수입이 비정규적인 사람은 자산을 정규적인 수입 자산으로 옮기는 작업을 반드시 해야 합니다. 일정한 소득이 나올 수 있는 부동산이나 배당을 주는 우량 주식을 사서 소득을 옮겨 놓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런 과정을 거치지 않는다면 비정규적인 돈은 정규적인 돈을 소유한 사람들 아래로 빨려 들어가고 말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절대 돈을 모을 수 없습니다. 일정하게 들어오는 돈 자체가 어마어마한 힘을 가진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돈의 각기 다른 성품. 돈은 그 돈이 만들어지는 과정에 따라 각기 다른 성격을 갖게 됩니다. 태어나는 방식에 따라 돈의 품성은 달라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돈을 벌 때는 가능하면 품질이 좋은 돈을 벌어야 합니다. 정당한 방법으로 차곡차곡 말이죠. 급여 수입이나 합리적 투자, 정당한 사업을 통해 얻는 모든 수입이 이에 속합니다. 자신의 아이디어와 노동을 통해 벌어들인 돈은 애착이 가고 자랑스럽기에 어떤 돈보다 소중합니다. 이런 돈은 함부로 아무 곳에나 사용하지 못하며 이런 돈이 모여 자산이 되어 투자나 저축을 통해 이자를 만들어내면 마치 아들보다 더 예쁜 손자 손녀 대하듯 귀해집니다. 반면 이런 돈에 비해 로또와 같은 일확천금은 품질이 좋지 못한 돈에 속합니다. 투기에 가까운 투자로 벌어들인 돈은 남에게 자랑하는 용도로 사용되다가 결국 모든 돈을 데리고 한꺼번에 집을 나가버립니다. 같은 백만 원이라도 숫자 자체로는 가치가 동일할지라도 그 돈이 벌어진 과정에 따라서 돈의 무게는 달라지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고생해서 번 돈의 가치 무게가 백 킬로그램이라면 투기로 번 돈의 가치는 일 킬로그램에 불과합니다. 좋은 돈을 모으려면 삶에 대한 확고한 철학이 있어야 합니다. 돈의 주인이 좋은 돈만을 모으겠다고 마음먹으면 저절로 돈이 붙어있게 되기 때문이죠. 더불어 이런 사람에겐 기회도 더 생기고 행운도 많아지게 됩니다. 품성이 좋은 자산이 많이 몰려와 가족을 해치지 않고 뭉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네 번째, 돈의 중력성. 돈은 중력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뉴턴에 따르면 중력은 질량을 가진 모든 물체에 작용한다고 하는데요. 신기한 건 돈도 이 중력과 같은 작용을 한다는 것입니다. 돈은 다른 돈에게 영향을 주며 그 돈의 액수가 크면 클수록 다른 돈에 영향을 줍니다. 돈은 가까이 있는 돈을 잡아당기는 능력이 있으며 주변 돈에 영향을 줍니다. 돈이 중력과 같이 중력이 작용한다는 원리를 잘 이용하면 누구나 아무리 작은 돈이라도 큰 돈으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다른 돈을 끌어당기고 돈의 무게감이 무거울수록 다른 돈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내가 지금 십억을 벌고 싶다고 목표를 세웠다고 가정해 봅시다. 일억을 모으기 위해 열심히 일하고 사업해서 일억을 모았습니다. 이것을 십 번 반복해야 십억이 되겠죠? 첫 번째 일억을 모을 때 이 일억을 모으기 위해 들어간 노력의 총합이 백이라고 가정하면 두 번째 일억을 모을 때 또 백이 들고 세 번째 일억을 모을 때 또 백이 들어 총 천이 들어가야 십억을 모은다고 생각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돈은 중력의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처음 일억을 모을 때 백의 노력이 들어갔다면 두 번째 일억을 모을 때는 구십, 세 번째 일억을 모을 때는 팔십 같은 방식으로 계속 이어지다 보면 나머지 아홉 번째, 열 번째에서는 십의 노력도 들지 않습니다. 이게 돈이 갖고 있는 중력의 힘이에요. 재산 증식 과정을 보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이 아니라 일, 이, 사, 팔, 십육과 같이 배수로 늘어나는 것입니다. 사업 또한 그렇게 커지기 때문에 이 원리를 이해하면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남의 돈에 대한 태도. 남의 돈을 대하는 태도가 바로 내가 돈을 대하는 진짜 태도입니다. 내가 존중받으려면 먼저 존중해야 하듯 내 돈이 존중받으려면 남의 돈도 존중해줘야 합니다. 합법적인 절세는 내 자산을 보호하는 일이지만 탈세는 남의 돈을 훔치는 일이고 남의 돈을 함부로 하는 행위라는 걸 명심해야 합니다. 남의 돈을 함부로 하지 않을 때 내 돈도 함부로 취급받지 않습니다. 남의 자식에게 함부로 하지 않을 때 내 자식도 함부로 취급받지 않는 것처럼 말이죠.
지금까지 부자들의 성공 비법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 우리는 지금 이후로부터 돈을 인격체로 대하고 규칙적인 수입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며 좋은 품성의 돈을 선택해 벌어야 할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돈의 중력성을 이해하고 남의 돈에 대한 태도를 바르게 가진다면 조금씩 부자의 길로 걸어갈 여러분들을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돈이 많다고 반드시 행복한 것은 아니지만 행복을 유지하는 데 굉장히 유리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돈이 없다면 행복을 유지하는 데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돈의 속성을 이해하고 현명한 소비를 하며 자본을 모을 때까지 열심히 노력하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기 유동자산 십억 이상을 가진 사람부터 백만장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 모두 다 백만장자가 되시길 바라고 지금까지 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